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자녀를 향해서 가져야 될 눈물 가운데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그동안 맡긴다고 하면서 정말 근본적으로 제대로 맡기지 못함에 대한 눈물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제가 결혼을 하고 정연이가 이제 잉태되어서 출산되고 출산되자마자 중환자실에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사람이 시간이 좀 지나면 나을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있으면 그 시간들이 조바심이 일어나지 않을 건데, 언제 어떻게 될 줄 모르는 죽음의 어떤 사투를 벌이는 그 앞에 서 있을 때에 참 부모로서 막막하고 답답하고, 그래서 한 번은 면회를 갔을 때에 정인이 몸에 뭐 어떤 기구가 빠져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손을 대니까 간호사가 하는 얘기가 우리에게 맡기시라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우리에게 맡기시라고. 그래서 그때 제 안에 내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닐 수 있고, 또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되는 것이 아이에게 굉장히 중요할 수도 있겠구나. 그것도 또 답답한 마음에 의사를 만나서 상담을 할 때에 똑같은 얘기였습니다. 나에게 맡기십시오. 사실 감정으로도 처리되는 문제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그 의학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제 안에는 다 맡기지 못하는 부분, 더 나아가서 근본적으로 돌아보니까 그 근본에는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그런 제 마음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아이들이 태어나서 호흡하는 것이 호흡수가 1분에 20에서 30번 정도 호흡하는데, 정혜는 8, 90번을 호흡하고 있으니까 그 호흡의 한순간이 멈추면 생명이 끝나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참 세상 살기 힘들구나, 죽고 싶다라고 우리 안에 문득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분이 있다면 저는 병원을 한번 가보기를 추천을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진짜 죽고 싶은데 그 병원 안에는 온통 매 순간 분초마다 삶과 죽음의 그 사투 속에서 생명을 지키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들이 그곳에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너무 내 삶이 무기력하고, 그리고 내 삶이 어느 순간부터 삶의 어떤 의미를 잘 모르면 새벽 시장을 추천하기도 합니다. 저도 새벽 시장을 한두 번 가봤는데요. 가보니까 정말 땀을 흘리면서 그 시간 속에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바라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쨌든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우리가 근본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녀들을 맡기는가라는 것이, 저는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그 정현이의 은혜 가운데 살려주셨던 계기가 있습니다. 물론 의술로 통해서 약으로 통해서 했지만 그 당시에는 아무리 많은 의사들을 알고 있어도 간호사를 알고 있어도 그분들도 방법이 없더라고요. 제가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면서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냐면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그리고 또 저희 신앙의 성숙을 위한다면 아들을 데려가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는 제가 병원에서 가능성이 없다고 해서, 우리도 앞날을 예상할 수 없다고 해서 방치되거나 포기해서 드렸던 기도가 아니라 진짜 그 순간 하나님의 주재권을 인정하고 고백했던 그 계기 이후로 정말 기적같이 아이가 호흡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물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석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 원하셨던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었구나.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자녀가 내 소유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 저는 청지기입니다 라는 그 고백 앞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경험이 저뿐이겠습니까? 아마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도 숱하게 그런 경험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참 사람이라는 것이 여러분 그렇게 은혜 가운데에 성장한 정현이는 지금도 제가 제 것이 아니라고 고백되어지는데 대현이 예언이는 잘 안 그렇더라는 것입니다. 대현이 예언이는 어느 순간부터 자꾸 내 것이라고 생각돼요. 참 이렇게 경험되어진 것, 똑같은 자녀인데 경험되어지지 않는 것. 거기에 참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매 순간 삶의 여러 가지 어떤 우리의 삶의 소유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가지들 안에 거기다 다 이제는 나의 이름, 나의 도장을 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장을 찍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내 인생의 도장을 거기에 막 꾹꾹 서너 번 찍어 놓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엉뚱한 데서 일들이 터지기 시작할 때도 있고요. 정말 감당 안 되는 어떤 삶의 영역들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이 한나라는 이 여인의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란 자녀를 하나님이 주셨고, 그리고 그 사무엘을 한나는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런데요, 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길 때에 그 맡길 수 있는 근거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근거 없이, 신뢰 없이, 보장 없이 누가 여러분 맡기겠습니까? 나름대로 우리는 똑똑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맡김에 대한 근거 없이 맡길 수가 없는 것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본문 1장 27절과 28절 우리 한번 같이 읽읍시다. 27절과 28절 시작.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맡김의 근거의 첫 번째는요, 바로 오늘 한나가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렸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맡김의 근거 첫 번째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인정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 번 인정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숨쉬는 순간 매 순간 자녀는 내 소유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인 것에 대한 고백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뿐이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많은 영역들이 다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나는 오늘 이 사무엘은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은혜로 주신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삶의 터전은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로 주신 삶의 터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우리가 정말 진실하게 가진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최선을 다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줄로 재운 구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그것에 대한 열정과 사랑과 헌신을 쏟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안에 더 근본적으로 가져야 될 그 맡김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주재권을 우리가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자꾸 어떤 분들은 뭐 좀 특별한 거 없나, 특별한 거 없나 하지만 가장 특별한 것이 매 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것을 맡기며 나갈 수 있는가, 그것이 확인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가장 평범한 모습인 것 같아도 가장 그것이 특별한 믿음의 걸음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맡김의 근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알 때에 맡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내일 묵상을 하고요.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맡겼을 때에 맡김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먼저 좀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그 맡김에 대한 결과는요, 2장 1절에 보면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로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맡김의 결과는 즐거움과 기쁨이 되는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심이 아닌 것입니다. 고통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가운데 선물로 주신 것이 어느 순간 나에게 부담감으로 다가오고 어느 순간 그것이 나에게 선물이 아니라 고통과 상처와 아픔으로 다가온다고 생각되어지는 삶의 영역이 있습니까? 그것이 자녀뿐만 아니라 물질도 또 우리의 삶의 터전도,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인데 그것이 내 인생의 어느 순간에 그것이 우리에게 이것 때문에 고통이다. 여러분, 그럴 때에 혹시 그런 마음이 있으면 혹시 우리 안에 내가 이것을 진짜 하나님 앞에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선물임을 내가 고백하고 있는가? 여러분, 곰곰이 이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생각은 한나가 자녀가 없을 때는 날마다 그의 얼굴빛에 근심으로 가득했고 날마다 주야로 그 눈물이 마르지 않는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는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주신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자기 손에 지금 없는 것은 똑같아요. 그런데 오늘 한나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이 즐겁다라는 것이, 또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가, 이 영적인 비밀이 저와 여러분 안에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의 삶에 맡기지 못했던 삶의 영역을 맡기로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이제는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고통과 아픔과 눈물과 좌절이 아니라 희망과 소망과 즐거움과 행복감이 흘러넘치는 복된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맡김에 대한 결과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맡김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말씀을 돌아보면 사무엘상 7장 말씀으로 우리가 넘어가서 13절 14절 말씀 우리가 한번 읽읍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 13절 14절. 이에 블레셋 사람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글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그 맡김에 대한 결과는요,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하나님의 손이 막으시며, 거기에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회복이 되어지고, 그리고 잃었던 땅을 도로 찾았고, 그리고 모든 다른 민족과 이스라엘이 평화가 있었더라. 여러분, 이것이 언제까지 지속되었는가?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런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먼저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그런 진정한 근본적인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